코지하우스 여기 전혀 다른 길인 거 아시죠? 보이시죠? 그러니까 거짓말로 소설 쓰면서 계속 악의적으로 여기 또 써있네요. 보이잖아요. 코지하우스. 전혀 우리 동네가 아니거든요. 딴 주소 가짜로 써놓고 무고한 시민을 얼마나 그동안 엉뚱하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악의적으로 또라이짓 많이 했으면 지금도 거짓말로 일부러 악의적으로 저한테 접근해서 가짜로 지금 소설 쓰면서 저한테 시비 걸려고 악의적으로 개또라이짓 하면서 지금도 뭐 즉결심판 이래서 보낸 거잖아요. 진짜 한심한 또라이 새끼들. 그런 새끼들이 나라 세금으로 월급 받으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고요. 전혀 우리 동네 아니고요. 자, 보이시면 아시죠? 여기 또 한주 유통 물류센터 앞에 있고. 아무튼 자, 여기입니다. 우리 동네 아니고요. 개소리를 지껄이고 있어요. 아, 진짜 나라가 말씀입니다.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나라 세금으로 일하는지. 아무튼 여기 또 써있죠 뭐. 바로 앞에 여기 또 표지판도. 아무튼 저기 또 아무튼 나중에 낮에도 다시 한번 와서 찍어서 같이 첨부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